한 여자가 두 개의 얼굴로 산다. 해가 뜨면 혜민서에서 생명을 살리는 의녀 홍은조. 달이 뜨면 백성을 위해 칼을 휘두르는 의적 길동. 그런데 이 완벽한 이중생활에 균열이 생겼다. 그녀의 정체를 밝히려는 왕자가 나타난 것이다. 추격과 도주. 낮의 만남과 밤의 대결이 반복되던 어느 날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진다. 왕자의 눈을 뜨니 의녀의 방이 보이고 의녀의 눈을 뜨니 왕자의 궁궐이 펼쳐진다. 영혼이 바뀐 두 사람은 이제 적이 아니라 서로의 삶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가장 뜨거운 주말을 책임질 남지현과 문상민의 케이비에스 이 신작 나의 사랑하는 도둑에게 사극 로맨스의 새로운 공식이 시작된다. 드라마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 토요일 밤 구 시 이십 분 케이비에스 이를 통해 첫 방송된다. 총 십육 부작으로 제작되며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같은 시간대에 편성되어 주말 안방극장을 책임질 예정이다. 제작사 스튜디오 드래곤이 참여하고 함영걸 감독이 연출을 맡았으며 각본은 이선 작가가 집필했다. 이선 작가의 시나리오는 스튜디오 드래곤 시나리오 공모전을 통해 발굴된 작품으로 알려져 있어 신선한 스토리텔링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남지현은 극중 홍은조 역을 맡아 이중생활을 하는 복잡한 캐릭터를 소화한다. 홍은조는 혜민서에서 일하는 의녀로 낮 동안에는 환자들을 정성껏 돌보며 천사 같은 미소로 모든 이의 사랑을 받는 인물이다. 그녀는 따뜻한 마음과 세심한 배려로 아픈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치유자의 모습을 보여준다. 하지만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홍은조는 완전히 다른 얼굴을 드러낸다. 검은 옷을 입고 활과 화살을 메고 지붕 위를 날아다니는 의적 길동으로 변신하는 것이다. 길동으로서의 홍은조는 탐관오리들의 곡간을 털어 굶주리는 백성들을 돕는 의로운 도적이다. 그녀가 길동이 된 배경에는 특별한 출신 성분이 있다. 홍은조는 양반 가문의 아버지와 천민 출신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이러한 신분의 혼재는 그녀에게 양반과 천민 모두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각을 주었고 결과적으로 강한 정의감과 백성을 향한 연민을 품게 만들었다. 홍은조는 강강약의 정신을 실천하는 인물이다. 강한 자에게는 단호하고 냉정하지만 약한 자에게는 부드럽고 따뜻한 그녀의 이중적 면모는 백성들로부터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받는 이유가 된다. 제작진이 공개한 스틸컷에서는 홍은조의 두 얼굴이 극명하게 대비된다. 낮 장면에서 홍은조는 환한 미소를 띠고 있다. 맑고 순수한 눈빛과 따뜻한 표정은 보는 이로 하여금 안심하게 만들고 치유받는 느낌을 준다. 정교한 비단 두루마기를 입은 그녀의 모습은 고귀한 가문의 교수다운 품격을 풍긴다. 하지만 밤 장면의 홍은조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자아낸다.
엄숙한 표정과 날카로운 눈빛으로 변한 그녀는 길동의 가면을 꽉 쥐고 있다. 이 가면은 그녀가 매일 밤 마주해야 하는 위험천만한 지하 세계를 상징한다. 이처럼 극과 극을 오가는 캐릭터의 변신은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홍은조라는 인물의 진짜 정체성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문상민은 도월 이열 왕자 역을 맡아 남지현과 호흡을 맞춘다. 이열은 임금의 동생으로 왕실의 일원이지만 권력보다는 진실을 밝히는 것에 더 큰 관심을 가진 인물이다. 그는 뛰어난 추리력과 통찰력을 지닌 왕자로 사건 해결에 열정을 쏟는다. 이열이 추적하는 대상은 바로 의적 길동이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쫓고 있는 길동이 낮에 만난 의녀 홍은조와 동일 인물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다. 이러한 설정은 극의 긴장감을 높이는 동시에 두 사람의 운명적 만남을 더욱 극적으로 만든다. 공개된 포스터에서 홍은조와 이열 왕자는 달빛 아래서 마주보고 있다. 홍은조는 검은 옷을 입고 활을 메고 지붕 위에 올라있다. 그녀는 자신의 존재를 숨기려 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이열 왕자와 마주치게 되고 깜짝 놀란 표정을 짓는다. 한편 길동을 추적하던 이열 왕자는 자신이 찾던 바로 그 사람 앞에 서 있다는 사실에 호기심 어린 눈빛을 보낸다. 그의 손은 조심스럽게 홍은조를 향해 뻗어 있다. 마치 그녀가 도망칠까 봐 걱정하는 듯한 이 제스처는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킨다. 두 사람 사이에 놓인 대사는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추격자와 도망자의 관계를 넘어선다는 것을 암시한다. 끝이 어떻게 되든 당신과 함께 가고 싶다는 이열의 말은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해 다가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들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향해 한 걸음씩 내딛고 있으며 그들의 만남이 어떤 여정으로 이어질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최근 공개된 첫 번째 티저 영상은 더욱 흥미진진한 장면들로 가득하다. 영상은 통금을 알리는 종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지는 것으로 시작된다. 모든 사람들이 집 안으로 들어간 후 홍은조는 몰래 밖으로 나온다. 낮에는 의사로 살지만 밤이 되면 그녀는 의적 길동으로 변신하여 지붕 위를 날아다니며 자신을 추적하는 군사들과 이열 왕자를 피해 도망친다. 빠른 움직임과 날렵한 몸놀림으로 추격을 따돌리는 홍은조의 모습은 액션 장면에 대한 기대를 높인다. 하지만 낮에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진다. 홍은조와 이열 왕자는 붐비는 시장에서 우연히 마주친다. 당황한 홍은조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고 묻자 이열은 태연하게 대답한다. 나는 지금 당신에게 작업을 거는 중이라고 말이다. 이 대담한 고백은 티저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다. 자신이 도망쳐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홍은조는 이열 왕자에게 묘하게 끌린다. 그녀의 눈빛에는 호기심과 경계심이 동시에 담겨 있다. 이열 왕자가 더욱 대담한 행동을 계속하자 홍은조는 그의 미소에 마음을 빼앗기고 만다. 이 장면은 두 사람 사이에 싹트는 로맨스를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든다.
드라마의 핵심 판타지 요소는 바로 영혼 교환이다. 추격과 대립의 과정에서 홍은조와 이열의 영혼이 뒤바뀌는 사건이 발생한다. 이 초자연적 현상은 두 사람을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으로 밀어넣는다. 서로의 몸에 갇힌 채 상대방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들은 처음에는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운 상황에 직면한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결국에는 서로를 구원하는 존재가 된다. 영혼 교환이라는 장치는 단순한 판타지 요소를 넘어 두 인물의 내면을 탐구하고 그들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중요한 서사적 도구로 활용된다. 이 드라마가 이천이십육 년 초 화제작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다. 우선 대중적 호소력이 강한 공식을 갖추고 있다. 이중 생활을 하는 여주인공과 사건 해결에 열정적인 왕자, 그리고 영혼 교환과 로맨틱 코미디 요소가 결합된 퓨전 사극이라는 조합은 폭넓은 시청자층을 끌어들일 수 있다. 로맨틱 코미디 팬들은 두 주인공의 케미스트리와 추격하면서도 설레는 상황들을 기대하고 있다. 사극 팬들은 배경의 퀄리티와 수사 및 권모술수의 전개에 관심을 가질 것이다. 판타지 팬들은 영혼 교환의 논리와 이 요소가 감정선과 스토리를 발전시키는 방식을 주목할 것이다. 남지현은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인정받는 배우다. 그녀가 사극 장르로 돌아와 부드러우면서도 강인한 캐릭터를 연기한다는 점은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긴다. 과거 사극 작품들에서 보여준 그녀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캐릭터 해석 능력은 이미 입증되었다. 이번 홍은조 역에서 그녀는 의녀와 의적이라는 두 정체성을 오가며 복잡한 내면을 표현해야 하는 도전적인 과제를 안고 있다. 제작진과 팬들은 남지현이 이 역할을 통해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문상민은 젊은 배우 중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인물이다. 영리하고 적극적으로 구애하는 왕자라는 이미지는 티저에서도 잘 드러났으며 주말 드라마 시청자들의 취향에 잘 맞는다고 평가받는다. 그의 상큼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연기는 이열 왕자라는 캐릭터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인다. 특히 남지현과의 호흡이 어떻게 구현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드라마는 원래 작업 제목이 친애하는 도적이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제작 과정에서 최종 제목이 나의 사랑하는 도둑에게로 확정됐고 이 제목은 홍은조와 이열의 관계를 더욱 직접적으로 표현한다. 제작진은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대본 리딩 사진과 포스터 및 티저를 차례로 공개하며 이천이십육 년 초주말 드라마 시장을 겨냥한 마케팅을 활발히 전개해왔다. 이러한 홍보 전략은 방송 전부터 화제를 모으는 데 성공했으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드라마 속 홍은조는 단순히 선과 악을 구분하는 평면적 캐릭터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출신 배경과 사회적 모순 속에서 스스로 정의를 실천하기로 선택한 인물이다.
낮에는 제도권 안에서 의녀로서 백성을 돕고 밤에는 제도 밖에서 의적으로 활동하는 그녀의 모습은 현대사회에서도 공감할 수 있는 딜레마를 담고 있다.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었던 양반 집안의 딸이 왜 위험천만한 도둑의 길을 선택했는가라는 질문은 드라마 전반에 걸쳐 탐구될 핵심 주제 중 하나다. 이열 왕자 역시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다. 그는 진실을 찾고자 하는 열망을 가진 인물이며 왕실의 일원이면서도 백성의 고통에 무관심하지 않다. 길동을 쫓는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범죄자를 체포하는 것이 아니라 길동이 존재하게 된 사회적 배경과 구조적 문제를 마주하게 될 것이다. 영혼이 뒤바뀐 후 홍은조의 삶을 직접 경험하게 되면서 이열은 더욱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두 사람의 관계는 적대에서 시작해 이해와 공감을 거쳐 사랑으로 발전한다. 이 과정에서 영혼 교환은 단순한 판타지 장치를 넘어 상대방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강력한 서사적 도구가 된다. 홍은조는 이열의 몸으로 왕실의 시선에서 백성을 바라보고 이열은 홍은조의 몸으로 의녀이자 의적의 삶을 체험한다. 이러한 경험은 두 사람 모두에게 변화를 가져오며 그들이 함께 백성을 지키는 동반자로 거듭나는 계기가 된다. 제작진은 퓨전 사극이라는 장르적 자유로움을 활용하여 역사적 고증에 얽매이지 않으면서도 조선시대의 분위기와 미학을 살리는 데 주력했다. 의상과 세트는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했으며 액션 장면은 와이어 액션과 씨지를 활용해 역동적으로 표현했다. 홍은조가 지붕 위를 날아다니는 장면들은 무협 드라마를 연상시키면서도 로맨틱 코미디의 경쾌함을 잃지 않는다. 음악 역시 중요한 요소다. 전통악기와 현대 음악이 조화를 이루는 오에스티는 드라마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홍은조와 이열의 테마곡은 두 사람의 운명적 사랑을 상징하는 음악이 될 것이다. 촬영 현장 분위기도 화기애애한 것으로 전해진다. 남지현과 문상민은 대본 리딩 단계부터 호흡을 맞추기 위해 많은 대화를 나눴다고 한다. 두 배우 모두 캐릭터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촬영에 임했으며 그들의 진정성 있는 연기는 화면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될 것이다. 조연 배우들인 홍민기와 한소은 역시 각자의 캐릭터를 탄탄하게 구축하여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일 예정이다. 함영걸 감독은 과거 여러 작품에서 배우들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포착하는 능력을 인정받았다. 이번 작품에서도 그는 홍은조와 이열의 복잡한 감정 변화를 세밀하게 그려낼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영혼이 뒤바뀐 상황에서 각 배우가 상대방의 영혼을 연기해야 하는 난이도 높은 장면들을 어떻게 연출할지 주목된다. 나의 사랑하는 도둑에게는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를 넘어 정의와 사랑 그리고 희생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다루는 작품이다. 홍은조가 백성을 위해 목숨을 거는 이유와 이열이 진실을 추구하는 이유는 결국 같은 뿌리에서 나온다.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바꾸려 노력하지만 영혼 교환을 통해 하나가 되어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첫 방송을 앞둔 이 드라마는 이미 국내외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퓨전 사극 로맨스라는 장르적 매력과 남지현, 문상민이라는 검증된 배우 조합, 그리고 신선한 스토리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드라마 시장의 다크호스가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밤 구 시 이십 분 안방극장에서 펼쳐질 홍은조와 이열의 운명적 사랑 이야기가 얼마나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가 모아진다. 여러분은 이 드라마의 어떤 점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남지현의 이중생활 연기인가요? 아니면 문상민의 매력적인 왕자 캐릭터인가요? 영혼 교환이라는 판타지 설정이 어떻게 전개될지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드라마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